이제 방종송 뭘로 갈까? 추천 받는다. 방종송 합성물이었으면 좋겠어. 뭔 소리야? 무야호 사쿠란보 있나? 와, 있다. 이걸로 간다. 왜 유튜브가 안 뜨는 거야? 요거다. 가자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스발. 개 잘 만들었어. 이게 예술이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그 무한도전 혹시 아니, 잘 몰라요.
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이? 아, 잘 몰라요.
네, 그렇죠. 저희가 많이 보죠.
저희가 많이 보죠.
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무한!
와, 진짜 이거다. 진짜 흐뭇하다. 무슨 질병이야. 이게 예술이야. 이게 예술이에요. 아시겠어요?
몰라요.
아, 이게 진짜 목걸이가 진짜 쩐다니까. 그 쇼미더머니 목걸이. 무야 무야호 무야호. <laughs> 진짜 개쩐다.
아니, 잘 몰라요.
아, 잘 몰라요.
그렇죠. 저희가 많이 보죠.
그쵸, 저희가 많이 보죠.
아, 예. 선생님 보셨습니까? 예, 예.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무한!
무야호.
아, 신나시는 거지.
그만큼 신나시는 거지. 바이, 밥 먹으러 간다.